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타콤TV 3프로 목사 양희삼입니다. 오늘은 25회 하나님을 믿는데 의심하는 나 비정상인가요? 입니다. 먼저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목사는 의심을 할까요? 안 할까요? 다른 목사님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의심을 합니다. 항상 그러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 몇 년 전에 하나님이 정말 계시나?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 맞을까? 또 성경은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록된 책일까? 라는 의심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오히려 목사가 되고 나서 또 더 많이 공부를 해가면서 지식이 더 많아지니까 그런 의심을 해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는 의심하는 것 자체가 죄라고 생각했습니다. 또 이것이 신성모독은 아닐까 두려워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면 나쁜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싶어서 생각이 들려고 하자마자 바로 그런 생각을 떨쳐버리려고 노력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의심하는 것이 과연 잘못된 것일까요? 저는 의심을 하는 것은 인간에게는 아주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좋은 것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의심을 통해서 신앙이 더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는 의심은요, 의심을 위한 의심이라기보다는 믿기 위해서 하는 의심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한 주제 내지는 어떤 일로 의심을 많이 해봅니다. 그런데 그 의심한 생각이 정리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그 주제와 관련해서는 더는 의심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런 방식으로 해서 자기의 신앙의 생각이 정리가 되어 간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신앙이 성장합니다. 믿음을 통해서도 성장할 수 있지만 오히려 의심을 통해서 신앙이 성장하고 더 굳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도 의심을 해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의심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은 자신을 돌아보지 않는 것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확신도 없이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바르게 가고 있는지를 의심해 보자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늘 자기를 돌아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고린도전서 9장 27절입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라. 자신의 신앙을 지나치게 확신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요, 인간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있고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알 수 있겠습니까? 그것만큼 교만한 것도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과 동기동창인 것처럼 행동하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 확신을 남에게 강요하기까지 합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강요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니 인간이 누구에게 신앙을 빌미로 강요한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고 섬깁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의심이 들고 또 그래서 의심을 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평생 의심하면서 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렇게 의심하며 사는 우리를 이해해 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의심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간이지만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오라기와 같은 확신밖에 없는데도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시고 이 세상을 통치하신다고 하는 것을 믿는 믿음, 그것이 오히려 더 대단한 믿음이 아닐까요? 의심 속에서 꽃 피우는 신앙, 우리의 신앙은 어찌 보면 그런 신앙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심하는 것은 절대 나쁜 것이 아닙니다. 의심하십시오. 그리고 답을 찾아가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어떤 것은 답을 찾을 수도 있고 또 어떤 것은 답을 찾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답을 찾지 못한 것은 찾지 못하시는 것대로 내버려 두십시오. 왜냐? 우리가 만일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있다면 그 하나님은 진짜 하나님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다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진정한 우리의 하나님이 되어 주신다는 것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들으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고요. 또 후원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멤버십이나 후원 계좌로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희삼 목사의 복음의 사람 되기 복사기는 매주 수요일에 업데이트됩니다.